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 복음서의 마지막에 해당하는 부분으로서 승천 이야기 바로 앞에 등장합니다. 사실 오늘 복음과 제일 독서의 본문은 이미 부활 팔 일 축제 기간에 읽었는데 오늘 다시 읽는 이유는 승천을 준비하며 강조되는 내용, 곧 증언이 이야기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바라신 것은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증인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루카는 자신의 책 일부에 해당하는 복음서를 증인이 될 것에 대한 촉구로 마무리하고 이 부인 사도행전은 그 증인들의 증언으로 시작합니다. 오늘 제일 독서는 사도행전의 첫 기적 이야기로서 베드로가 모태에서부터 불구자였던 사람을 고쳐준 뒤 여러분은 생명의 영도자를 죽였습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그분을 다시 일으키셨고 우리는 그 증인입니다. 라고 선언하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수난을 겪으시고 돌아가셨으며 부활하신 예수님을 선포하고 이를 증언하는 것이 사도들의 임무임을 공적으로 선언하는 것입니다. 제이 독서에서도 그리스도에 대한 앎이 세 번 되풀이되는데 이러한 앎이야말로 그분을 우리 죄를 변호하여 주시는 분, 속죄 제물이 되신 분으로 증언하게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증인이 되어주기를 당부하십니다. 그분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사람들이 알게 하는 것, 함께 나누었던 빛나는 기억을 전하는 것, 수난과 죽음마저 받아들이신 사랑을 증언하는 것, 사도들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이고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촉구하시는 일입니다.